응, 밤끝. 응, 잘가. 와, 데미지 무엇? 여기. 응, 평타. <laughs> QP하면 어쩔. 바루스? 바루스 오랜만인데? 바루스로 이번 판 그럼 포킹 바루스 해야겠다. 포킹 바루스. 우리 팀 5barrier다. 나도 barrier 들어야겠다. 4barrier니까 barrier 들고 5barrier 가자. 포킹 바루스. 포킹 바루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레벨 때 top싸움을 해야 되는데 온다. 1레벨 때 과연 어수를 얼마나 쌓을 수 있을 것인가? 관건이다. 아야. 이거 깨, 이거 깨! 오케이. 이선지가 쩔었고. 아, 어수. 아, 맞았는데. 어수가 다 끝났어. 아, 잠든다. 맞춰! 아씨, 수학 자꾸 왔어요. 오케이. 수학 쌓았고. 어? 오케이, good job! 아, 아까 수학이 내게 아니었구나. 내 수학이 아니었네. 맛있어 보인다. 안 돼. 이거, 조이가 수면이 있어서 좋긴 한데. 여기! 아! 아, 맞다. 나 barrier지? 아, 씨, 이거. 살려주세요! 아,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, Q. 와, 뭐야! 아, 개딸핀데. 개 아깝다. 간다! 알리스타를 잡자. 아, 씨, W를 minion. 올, moving. 요건 못 피하지. 간다. 집중해서 간다. Poking. 각오해. 긴장해라. 빡세게 간다, poking. 여기. 아하, man. 오, 뭐야! 에코 Q skill을 맞고 죽는다고? 실화야? Hello. 오케이. 타워 맞으면 조금. 오케이.
평타! 평타! Q! 타워골드 먹자. 타워골드! 타워골드! 오케이. 타워골드 먹을 때 기분 너무 좋아. 킬 먹을 때보다 좋아, 진짜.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일단 수확 쌓을 때 기분 제일 좋고, 그 다음 타워골드 먹을 때, 그리고 마지막으로 킬 딸 때. 제 개인적인 순서입니다. 여러분들의 순서는 어떠신지. 선호 순위랄까? 아이고, 까비. 무빙 예상해서 썼어야 되는데. 오케이, 수확 쌓았고요. 안녕. 아야, 씨, 내가 Q 쏜 거 에코가 Q로 minion 다 먹네. 너무한 거 아니냐? 같이 먹고 사는 사회인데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어가야지. 타골드 먹고, 아야, 타골드 먹고, Q도 먹이고, 어서 쌌고. 아, 나도 minion 좀! 으, 대폰 놓치지 않겠어. 흑! 좋아. 야, 집 한 번도 안 가는데 타워골드 벌써 3개째 먹네. 애들 다 어디 갔냐? top에 있던 애들. 빡치겠다, 알리스타. 아까 내가 첫판 알리스타를 했을 때의 기분이겠지. 조졌다. 아, 조졌다. 이거 무한인데 한 번 걸리면은 거의 피할 수가 없는데. 아, 점멸 쓸걸. 점멸 썼으면 살았으려나? 밤끝 선템으로 간다. 특단의 조치. 미니언들아, 날 지켜줘! 아, 무섭다, 얘네. 와씨. 오, 가서 맞아줄 뻔했네. 야, 왜 나의 파트너가 오질 않는 거지? 아, 씨, 무서워. 아, 물러가라. 악기야, 물러가라. 죽여.
아, 너무 아파. 아, 야, 피 차는 거 뭐야, 저거. 모르가나? 개 많이 차는데? 뭐냐, 저거? 미쳤네?
An enemy has been slain.
아, 패시브 피 개쩔어, 저거. 내가 피 되게 많이 빼놓은 것 같았는데
An enemy has been slain.
피가 거의 꽉 찼네. 아, 무빙을 안 하냐, 얘는 왜.
Enemy killing spree.
어우. 아, 얘 모르가나가 스킬을 되게 매섭게 잘 쏘네.
Has destroyed a turret. Shut down.
무서워, 무서워.
Ally has been slain.
배리어를 원래 잘 안 드는데 이번 배리어를 들어가지고. 오케이. 궁극기! 아, 제발요! 아! <laughs> 아까워.
Slain.
아, 너무 아까워. 궁극기를 바로 못 찍었어. 아, 궁극기 빨리 찍고 궁극기를. 손가락이 예전 같지가 않네.
Has been slain.
여기 있다! 어우씨. 야, 한타까지 해봐? 새끼. 여기, 새끼야.
Slain an enemy.
이 새끼가 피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. 그건 스킬을 쏘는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, 친구. 적당히 한두 번 피하고 죽어줘야지. 호불인가?
Ally has been slain.
아니네. 아, 젠장. 아, 마무리해주세요! 오케이.
Has been slain.
미드 한번 가줘야 되나? 드리븐 맛있어 보이는데?
An enemy has been slain.
여기. 깔끔! 잘 먹었습니다. 코금 AP네. 자, 다시 모르가나한테 가볼까? 아니야, 여기서 poking하자. 아니야, 모르가나한테 하자. 피하고. 이건 궁 맞을까봐 점을 썼어야 돼. 오, 뭐야. 빨리! 안 돼! 아, 드리븐 안 했으면 죽이고 살아가는 건데.
대포 놓치지 않는다! 좋았어, 미니언. 아, 저 맛있어 보이는데.
An enemy has been slain.
안 되겠지? 아,
Shut down.
좀 더 빨리 보고 달려갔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 아쉽다. 나의 map reading이 너무 안 좋았어.
Your team has destroyed.
어디 계세요, 먹잇감님들? 어디 계세요?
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.
달려간다이! 아씨, 알리스타 개한다, 나. 꺼놓고 패버리기!
An enemy.
여기! 아, 안 돼요! 아, 한 입도 못했어. Nice killshot. 너무 좋지 않다. 아, 맞다. 상대 베인 있었지? 1렙 때 베인 보고 한 번도 못 봤네, 베인.
Slain. Your team has destroyed.
차라락. 차라락. 아잉, 맛있어. 아따까리? 응, 밤끝. 응, 잘가. 와! 데미지 무엇? 여기. 응, 평타. <laughs> Q 피하면 어쩔 건데. 어? 점멸도 평타도 피할 거야?
Shut down.
Well play래. 인정받았다.
An ally has been slain.
따라오지 마시라고요! 와, 개쌤. 여기. 잘 가고. 야, 아씨. 아, 살 수 있나? Nice. 수명 good. 아, 제발요! 아! Nice! 아, 피하고! 야. Oh, man. 너무 재밌고. 롤 개꿀잼. 나 이래서 롤을 못 끊는다. 아, 롤 끊었으면은 인생 좀 더 사람답게 살았을 텐데. 어디야? 마무리. 궁극기. 꺼놓고 패버리기? 잠들었다. 와, 닭달피. Wow. Wow, man. 개꿀잼. 개꿀잼. 뭐야, 너. 뭐야, 얘네. 정신 안 차려.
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.
야, 갑자기 떡상했는데, 바루스? 돈 개많아.
Your team has destroyed an inhibitor.
GG. 와, 5,000원 들고 있었는데 게임 끝났네.
에코? 역시 딜량은 1등이구만.